안녕하세요, 아나이거입니다. 여러분, 아이패드가 너무 비싸지 않으세요? 좀 더 가성비 있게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다면 한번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장 가성비 있게 구입하는 방법, 첫 번째, 미국에서 핫딜이 떴을 때 사는 겁니다. 두 번째로는 일본 방문 시 사는 겁니다. 다만 이 두 가지 모두 백만 원 정도는 돼야 좀 이득이 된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먼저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엠 원 Cellular 백이십팔 기가입니다. 현재 할인을 하고 있어서 미국에서 배송비 관세 포함 백십오만 원에 살 수 있고요. 한국에서는 백사십구만 원이니까 약 삼십오만 원 정도 이득을 볼 수 있겠네요. 에어 오 세대 같은 경우는 한국은 팔십오만 원, 미국은 칠십오만 원, 십만 원 정도 이득이고, 아이패드 십 점 구 인치 십 세대의 경우는 한국 육십만 원, 미국 오십사만 원, 약 육만 원 정도 이득이네요. 일본에서 살 경우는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엠 투 Cellular, Cellular 백이십팔 기가 최신 나온 제품이죠. 최신 제품이죠. 한국에서는 백팔십만 원, 일본에서는 백육십팔만 원, 약 십이만 원 정도 이득이고, 에어 오 세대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는 구십구만 원이니 약 팔만 원 정도 이득이겠습니다. 지금 미국 직구 핫딜에서 십일월 오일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요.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엠 원 Cellular 백이십팔 기가 칠백팔십 불에 판매 중입니다. 델라웨어나 뉴저지에서 사시면은 추가 sales tax가 없고요. 다만 관세 십 퍼센트가 붙으니 팔백오십팔 불, 약 백십만 원 정도 되고, 거기에 뭐 삼만 원 붙으니까 백십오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 추세를 보면요. 이게 이십삼 년에 시월에 팔백 불 정도, 팔백 불 초반이었다가 지금 칠백팔십 불로 뚝 떨어졌거든요. 이 정도면 정말 지금 사셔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. 여러분, 삼월에 새 제품이 나오잖아요. 이때 애플 제품을, 애플 제품을 좀 재고 떨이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거는 재고가 많냐 적냐에 따라서 떨이가 나올 수 있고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랜덤이긴 한데, 하지만은 보통 많이 나오거든요.
그러니까, 어, 이렇게 째려보고 있다가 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귀찮으신 분들은 제가 방금 이 오픈 카카오 채널을 열었거든요. 직구 핫딜 아놔이거 라고 치시면은, 어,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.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같은 경우는요, 미국에서 오백 불에 팔고 있고요. 관세랑 배송비 포함하면 칠십사만 오천 원 정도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. 이것도 가격 추이를 보면은 보통 다 오백 대입니다. 하지만은 삼월에 새 제품이 나오니까 앞뒤로 봐서 할인이 나오면은, 그리고 그 가격이 오백 불보다 적으면은 충분히 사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십 세대 십 점 구 인치 같은 경우는 한국과 큰 차이가 없으니까 한국에서 그냥 카드 할인 있을 때 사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요약을 다시 말씀드리면 미국에서 핫딜을 잡아서 사는데 이제 삼월 전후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귀찮으신 분들은 오픈 카카오 채널을 가입, 어, 가입하시면은 제가 바로 딜이 뜨자마자 말씀드리겠습니다. 단점은 리퍼가 굉장히 귀찮습니다. 그리고, 어, 미국에 가셔야 되겠죠. 하지만은 사설, 사설도 요즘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리가 사설로 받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조금 불편한 거는 해외 직구, 미국 해외 직구라 이게 백십 볼트용으로 오니까는 충전기가 좀 불편합니다. 자, 일본 방문 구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일본은 애플 제품이 매우 매우 인기가 많습니다. 따라서 따로 할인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못 봤거든요. 하지만 빅카메라 같은 데서 사시면 면세 팔 퍼센트가 가능하니까 한국에서보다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엠 투 cellular 백이십팔 기가를 보시면요, 약 팔 퍼센트 면세를 받아서 약 백육십팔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한국에서 백팔십만 원이니까 십이만 원 정도 이득이겠네요. 더 비싼 거 이백오십, 이백오십육 기가를 사시면은 더 이득이겠죠? 에어 오 세대 같은 경우도 이제 팔 퍼센트 면세를 받아서 구십구만 원입니다. 이 정도면 가격이 괜찮은데 팔만 원이니까 좀 아쉽겠죠?
자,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본 방문 시 살 경우 면세 팔 퍼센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빅카메라 같은 곳에서 사셔야 됩니다. 애플 매장에서 사시면 면세가 안 됩니다. 그리고 비쌀수록 이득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. 이것도 단점이 리퍼가 굉장히 귀찮고요. 하지만 일본이라는 그 지리적 특성상 가깝기 때문에 저희가 리퍼 같은 거 받을, 받기도 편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은 좀 작은 것들은 사설수리 맡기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바로 더 간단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. 현재 지금 돈이 있다, 난 가성비 있게 사고 싶다 하면 지금 바로 미국 해외 직구로 십이 점 구 인치 엠 원 이걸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백십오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. 나 이번에 일본 간다 하면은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엠 투 달린 거 백이십팔 기가 혹은 이백오십육 기가 짜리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모두들 득템 기원드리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